안녕하세요, 최민욱 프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이 롱아이언에 대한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롱아이언만 치면 뒷땅이 날까? 또는 뭐 top ball 여러가지 임팩트에 대한 문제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좀 더 롱아이언을 쉽게 잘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사 번 아이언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번 아이언. 그래서 사 번 아이언을 제가 한번 쳐볼 건데요. 우선은 몇 개 스윙을 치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어떻게 롱아이언을 치는지, 어떤 느낌으로 치는지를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싶, 싶어요. 자, 우선 몇 개 제가 쳐보겠습니다. 음, 저도 이번에는 약간의 임팩 실수가 나왔고요. 오, 드로우 양이 많네요. 잠시만요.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 제가 이렇게 롱아이언을 몇 개 쳐봤는데요. 음, 저 같은 경우도 롱아이언은 제가 만약에 연습이 조금, 어, 연습을 많이 못했거나 몸에 긴장을 많이 했을 때 뒷땅과 top ball이나 임팩에 대한 실수가 나와요. 근데 이 임팩의 실수가 왜 나오는지, 그건 제가 생각하기로는 긴장도가 너무 높아서, 긴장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실수가 나와요. 근데 이 긴장이란 게 어디에 긴장을 말씀, 말하고 싶냐면요, 많은 분들이 하체에 대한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셔서 그래요. 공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하체를 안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체를 잡아두고 팔로 휘두는 속도가 더 많고 팔로 휘두시기 때문에 임팩이 맞추기가 더 힘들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롱아이언을 치실 때 많은 분들이 채가 더 길어졌고 임팩을 정확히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하체를 더욱더 과감하게 써주지 못하고 거의 다 팔 위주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순서가 나오는데요. 자, 백을 가신 후에는 모든 골프의 순서는 팔이 먼저가 내려오지 않습니다. 백을 가신 후에는 체중 이동과 하체, 하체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주고 나서 그 이후에, 자, 제가 좀 더 뒤에서 스윙을 해볼게요. 백, 백, 하체. 자, 팔은 좀 더 롱아이언 치실 때는 오히려 부드럽게요. 자, 백. 이렇듯이 순서가 백스윙 이후에 하체를 좀 더 회전시켜주자. 체중 이동을 과감하게 해주시고 하체를 회전을 먼저 주신다고 생각하셔야지만 팔이 조금 더 각을 잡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오히려 하체를 너무 꽉 잡아두시고 팔로 휘두르게 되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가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팔을 휘둘 때 손목을 이렇게 갖고 내려와서 이렇게 휘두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절대 이거는 팔로 휘두시는 분들은 임팩을 잘 맞추기 위해서 갑자기 끌고 왔다가 풀어주는 동작은 쉽게 나올 수 없는 동작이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하체를 가만히 냅두시고 팔을 먼저 휘둘고 하체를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몸 바깥쪽에서 풀리는 코킹이 다 풀렸기 때문에 롱아이언과 음, 유틸리티나 뭐 이런 롱채들이 임팩이 잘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하체를 많이 써주셔야 되는데요. 하체를 이젠 어떻게 쓰는 훈련을 하실 거냐면요. 자, 백스윙 가실 때 백스윙을 좀 더 그냥 툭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는 거세요. 그 다음 여기서 채를 내리시는 게 팔이 아닌 지금 백스윙 때 오른쪽을 보고 있는 하체가 탁, 탁 틀어줘서 저기 지금 왼쪽에 두 시 방향을 본다는 느낌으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백, 다시요. 백, 백, 백. 자, 이런 식으로 하체의 느낌을 먼저 살려주시는 건데요. 이걸 하실 때 일단은 팔의 힘은 최대한 없으셔야지만 내가 하체를 뭔가 빨래를 툭, 툭 털어내듯이 털었을 때 하체를 자, 털었을 때 팔이 이 하체의 속도를 받고 팔로우까지 지나갈 수가 있으세요. 대신 이때 피니시에 넘기기보단 팔로우까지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왜냐면 백 갔다가 하체가 두 시 방향 또는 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줬을 때 팔은 거의 하프 지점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야지만 좀 공도 하체를 쓰면서 공도 휘둘러지는 느낌을, 팔도 휘둘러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백. 자, 여기서 이게 하체를 딱딱하게 쓰지 마시고요. 하체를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탈탈 털어볼게요. 이렇게. 자, 예를 들어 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우양우 한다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점프해서 이렇게 도는데, 이런 점프해서 도는 느낌을요, 붙인 상태로 해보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제가 백, 우양우 이렇게 돌 건데요. 이때 이런 느낌을 하체를 땅바닥에 두 양발이 붙은 상태로 백 털어주시는 거예요. 자, 백 털어주시는 거예요. 자, 백 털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팔로우까지만 딱 잡아주시면서 이 훈련을 해보신 다음에 공을 치시면 훨씬 더 하체를 쓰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팔도 힘이 빠지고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좀만 더 하체를 부드럽게 살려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지금 제가 잘 맞았거든요. 이럴 때는 제가 정말 하체를 엄청 제가 잘 써줬다고 저는 생각해요. 백스윙 간 후 순서는 팔이 먼저가 아닌 하체가 리드를 하고 하체가, 하체를 좀 더 과감하게 써준다고 하셔야지만 롱아이언의 임팩이 점점 더 살아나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하체를 좀 더 많이 쓰신다고 하셔서 공이 자, 하체를 좀 많이 쓴다고 하셔가지고 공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좀 우측으로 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은 먼저 하체를 서, 써서 내 몸의 순서를 맞춰 놓은 다음에 뭐 로테이션이나 여러 가지 타이밍으로 잡아도 늦지 않기 때문에요. 우선은 롱아이언은 임팩이 우선시 되셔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좀 더 팔보다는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요. 백, 하체, 그 다음에 하체가 리드를 해주면서 팔이 따라와서 공을 때려주셔야지, 백 갔다가 팔을 쓰시면 안 돼요. 자, 백, 하체. 하체가 먼저 밀고 들어가서 회전해서 공을 쳐준다라는 느낌으로 하체를 더 많이 이용해 보시고 팔의 힘을 풀어주시면 훨씬 더 롱아이언이 전 잘 맞, 훨씬 더 잘 맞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음, 롱으로 갈수록은 더, 뭐 물론 숏도 똑같아요. 숏도 하체를 많이 쓰셔야 되지만 하체가 위주가 되고 백 갔다가 하체가 리드를 하는 게 맞지만요. 롱아이언이나 뭐 롱채를 치실 때는 더욱더 백스윙 가신 후 순서를 잘 생각해 주셔야지만 더 잘 맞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최민욱 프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